안녕하십니까. 청년마을 앵커 이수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일 분기에 진행되었던 일 기 크루가 성황리에 마쳤다고 합니다. 김선재 기자.
네, 젊은 패기로 신속하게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청년마을 기자 김선재입니다. 일단은 앞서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지금요? 아, 가, 갑자기? 아, 뭐, 네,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앵커님은 크루의 뜻을 알고 계신가요?
물론이죠. 우리 청년마을을 지칭하는 모임 이름이 아닙니까?
답변 감사합니다. 사실 크루는 제가 만든 이름인데요. 크루는 Community for Resilience and Embracement of Worshipers, 줄여서 C R E W라는 이름이고요. 한국말로 하면 화합과 포용의 공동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김선재 기자, 그것보다 일 기 크루에 대한 소감을 좀 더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그러시군요. 그래서 제가 마침 인터뷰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청년부 이채린입니다.
네, 그러시군요. 지난번 크루 활동 혹시 어떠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음, 지난 크루 활동, 음, 개 좋았어요.
아, 네, 개 좋았군요. 혹시 어떻게 개 좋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말씀 나눔, 삶 나눔, 메인 활동, 그리고 선교 활동까지 모든 게 개 좋았어요.
네, 모든 게 개 좋았다는 의견 감사합니다.
김선재 기자, 그렇다면 이렇게 개 좋은 청년부 크루의 모임들을 좀 더 참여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일단은 굉장히 좋은 질문? 지적? 아무튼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것에 대해서 명쾌한 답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게 사실 이 크루라는 이름을 제가 만든 거지 이게 크루 모임 자체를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크루도 있긴 했는데 크루 전체를 만든 건 아니라서 그래서 제 의견은 그냥 참여하는 게 참여하라고 해서 참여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알아서 참여할 수 있도록 좀 독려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저기 김선재 기자? 그래서 정확하게 참여율을 어떻게 높이겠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참여율이라고 하면 이 참여 인원분의 이 참여 인원 곱하기 백을 해서 나누는 건데 이 수학 시간 때 배운 건데 이게 그러니까 그냥 다 같이 그 이기 크루를 신청해 주시는 게 좋을 것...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 기 크루가 사월 십일부터 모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김한글 특파원.
네, 저는 이곳 스페인 바르셀로나 현지에 나와 있는 김한글 특파원입니다.
어, 김한글 특파원. 그런데 이 기 크루를 소개하는데 왜 거기까지 가신 거죠?
네, 크루, 승무원이라는 뜻이지요. 저는 이곳 스페인에 오면서 비행기에서 많은 승무원들과 인터뷰를 나눴습니다.
어, 저기 김한글 특파원. 오늘 저희가 소개하는 크루는 그 크루가 아닐 텐데요.
그러십니까?
네, 김한글 특파원. 옆에 계신 분과 사이좋게 잘 마무리하고 돌아오시길 바라겠고요. 어, 혹시 저희 청년마을 크루에 대해서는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네, 이번 이 기 크루는 일 기 크루 때와는 달리 낮은 진입 장벽으로 다양한 주제가 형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사월 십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며 이 기간 동안에는 대학교 수업 정정 기간처럼 자유롭게 참석과 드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앞으로 공개될 카드 뉴스와 웹사이트를 꼭꼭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청년마을을 대표하는 공동체 중 하나인 크루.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청년마을 앵커 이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